현재 예금은 30%, 채권 40%, 주식 30%를 유지하고, 부동산 얘기는 없어요. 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제가 요즘에 책을 한 권 좀 읽었습니다. 이 김영익 교수가 서강대학교 유튜브에 자주 나오시죠? 서강대학교 김영익 교수가 이제 출판하신 BIG WAVE 거대한 변화라는 책을 제가 읽었고요. 요거 관련해서 제가 내용을 좋은 내용이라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 이 내용을 다 얘기한다기보다는 요점을 간략하게 말씀해 드리고 제 인상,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일독을 권하는 추천을 드리는 방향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보면 위기는 새로운 기회와 부자를 만든다. 거대한 변화. 준비된 위기는 기회다. 라고 표지에 써있거든요. 근데 이 분 책을 보면 되게 좋습니다. 왜냐면 또 정확하게 찝어주셨어요. 언제 어떻게 되는지 미래를 찝어주셔가지고 투자를 하기에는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과거 한 2, 3년 동안 제가 쭉 김영익 교수님 인터넷에서 나오시는 방송들을 보고 쭉 지켜봤는데 적중률이 상당히 높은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의 내용을 좀 어느 정도 상당히 신뢰를 하는 편이고, 우리 돼지저금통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일독하셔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간단하게 요약한 내용 말씀드리면, 아티클이 1번 인플레이션은 언제까지 지속되는가? 현재 인플레이션 상황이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미국에서 금리를 올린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미국의 고금리 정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그리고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FRB, 미국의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지금 고달러, 지금 달러 강세잖아요. 그게 계속 유지될 것인지, 그리고 현재 미국 자산 가격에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라는 예측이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까지의 내용은 이제 전체적인 상황 및 거시적인 예상을 말씀을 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한국 경제 미래 배분 전략, 자산 배분 전략을 정확히 써놓으셔서 되게 심플하게, 그래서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거 읽으면. 그래서 부자 되고 싶은 분들은 이 책을 읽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내용 말씀해드리면은, 인플레이션은 언제까지 될까? 1번, 미국 경제의 어떤 그 전체적인 미국 소비의 감소, 수요 감소로 인해서 그러니까 수요, 소비가 감소하면 당연히 물가가 감소할 수밖에 없겠고요, 향후에. 그리고 이 금리를 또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미국 내 통화량 자체가 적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물가는 떨어질 것이고, 지금 현재 미국, 아니 미국이 아니라 그 전체적 원자재 석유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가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잡힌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주가 하락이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은 일반적으로 물가 하락을 8개월 정도 선행해서 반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주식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1년 후 8개월 후에는 물가가 하락한다고 예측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한국은 2023년 이후에는 달러 가치 하락에 따라서 원화 가격이 오를 것이고, 그에 따라서 수입 물가가 안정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미국 고금리 정책은 이 미국 자체 내에 고금리 정책으로 인해서 경제 성장률이 떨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이 고금리 정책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이고, 이 한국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제가 잘못했네요. 그러니까 한국의 고금리, 현재 이제 금리를 올리고 있잖아요, 미국하고 같이. 근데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23년도 이후에 한국의 고금리 정책이 어떻게 될 것인지 보면 1번, 이 한국의 경기가 계속 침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고금리 정책을 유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낮출 것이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업들의 어떤 대출 수요보다는 저축률이 더 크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금리를 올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돈을 필요로 하는 쪽이 적기 때문에 금리 자체가 올라가긴 어렵다, 향후에. 그리고 3번, 미국의 고금리 정책은 미국이 앞으로 향후에 23, 24, 25년도 향후에 고금리 정책을 구조적으로 유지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낮출 수밖에 없고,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 이제 바로 달러가 미국에서 유출이 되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하락이 되죠. 그러니까 유출된다는 건 달러 팔고 다른 통화로 바꿔치기 한다는 거니까 달러 가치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미국 자산 가격도 거품 발생 후에 붕괴가 될 것이다 라고 어떤 세계적인 어떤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 경제 미래와 배분 전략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1번 현재 코스피 2100포인트대는 GDP 대비 약 30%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수출 감소로 인해서 경상수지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 그와 반대로 부동산은 현재 약 30% 이상 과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4번 부동산 가격의 <clears throat> 주요 팩터, 결정 요소는 경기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앞으로 떨어지더라도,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향후에 <clears throat> 정책적으로 반영이 되더라도 경기가 하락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5번 역사적으로 부동산보다는 주식의 상승률이 크다. 그러니까 bottom-up을 할 때 말이죠. 6번 현재 예금 금리가 4에서 5%인데 현재의 경우에는 예금 비중을 늘려야 하고 2023년 이후에는 금리가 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다. 7번 금리 하락 시기에 채권을 사두면 이자를 얻을 수 있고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다. 8번 현재 코스피가 <clears throat> 30% 과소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늘려야 하고 은행 예금을 가입하고 채권 비중을 늘림과 동시에 부동산 비중은 점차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9번 결론인데요. 현재 예금은 30%, 채권 40%, 주식 30%를 유지하고 부동산 얘기는 없어요. 그리고 2년 후에는 한국 경제가 확장 국면으로 진입을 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확장 국면 시점에서 주식의 비중을 과감히 늘려야 한다 라고 아주 심플하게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이분은. 근데 김영익 교수님 같은 경우는 이런 예측이 본인의 어떤 수식으로 계산을 한다고 하는데 개략적으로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오랫동안 봤는데. 그래서 저는 이분 말대로 좀 금융 자산에 어떤 비중을 좀 늘릴 생각이고요. 제가 부동산을 좀 갖고 있긴 한데 그걸 팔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물린 거죠. 그래서 지금 이분 말대로 어떤 금융자산을 계속 주목을 하고 향후에 한 2, 3년 사이에 좀 금융자산의 사이즈를 늘려갈 생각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신가요? 이 책 한번 일독하시고요. 금융자산 비중 늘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의 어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파이팅이고요. 모두 부자 되자고요. 그럼 안녕. 잘 자요.